여러분은 시골에 갔을 때 TV를 키면 TV 채널 번호가 집과 달라서 당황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TV 채널 번호는 지역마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지역마다 다르게 할 것 없이 모든 지역의 채널 번호를 통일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굳이 지역마다 번호를 다르게 해놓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주파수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 MBC를 예로 들겠습니다. MBC는 서울에 본사가 있고 각 지방마다 MBC 방송국이 따로 존재하는데요. 대구 MBC, 부산 MBC, 포항 MBC 등등 대부분의 도시들에 MBC 방송국이 있죠. 각각의 방송국은 서울에서 날아오는 주파수를 받아 그것을 증폭시켜 지방방송으로 섞어서 다시 전파를 송출하는데요. 여기서 만약 같은 채널을 사용하게 되면 주파수 대역이 비슷해서 서로 간섭을 일으켜 노이즈가 발생하게 됩니다. 즉 같은 주파수를 사용할 때 방송 송출에 있어서 음성이나 화면이 끊기는 등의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TV 채널 번호가 다른 것입니다. 다음에도 궁금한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